쳐보겠습니다. 수구가 조금 뒤로 갈수록 좀 유리해요. 미는 형태가 잘 되기 때문에 수구 중심과 적구의 9시 two tip 정도 맞춰놓고, 자, 11시입니다. 11시 그냥 미세요. 큐 무게 가지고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툭 하고 내려오면 되죠. 그냥 밀어주기만 하면 돼요. 어떤 힘을 가하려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런 점들을 생각하시고요. 이렇게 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툭. 여기서 중요한 점은 조금 더 올라왔을 때는 팁을 어때요? 네, 좀 더 줘야 되겠죠? 자, 더 올라왔습니다. 이때는 한 10시 반 정도 줍니다. 겨냥법은 똑같습니다. 그리고 큐를 반드시 밀어줘야 됩니다. 가볍게 밀어야 돼요. 끝까지 미는 느낌 가지고. 자, 이렇게 했을 때 각이 커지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요 형태, 만약에 이게 좀 밀다가 마는 형태가 돼버리면 안 나옵니다. 밀다가 마는 형태가 나오면 안 되고요. 반드시 끝까지 밀어준다는 느낌을 가져야 됩니다. 기울기가 이렇게 있을 때도 나와요. 나오니까 수구 중심과 겨냥해 놓고 10시 반 정도 해놓고 큐를 끝까지 민다는 느낌 가지고 이렇게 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득점되는 게 사실은 정확하게 맞은 거예요. 1시. 큐는 끝까지 밀어요. 가볍게 밀어주는 거예요. 그냥 밀어준다 생각하고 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보세요. 너무 세게 치면 안 돼요. 세게 치면 각이 커집니다. 겨냥해 놓고 11시. 큐만 가볍게 가볍게 밀어줘야 됩니다. 가볍게 이렇게. 네, 가볍게 해야 이렇게 낮게 들어올 거예요. 세게 치면 곡구 확 꺾여요. 그래서 가볍게 친 상태에서 10시 반이면 10시 반 정도면 이렇게 내려오고요. 목적구 이렇게 했을 때 내려오고, 이렇게 했을 때 11시지만 좀 강하게 치게 되면 요 각이 꺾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쓸 때 겨냥점 맞춰놓고 10시 반 아니라 11시 주는 거예요. 11시 줘도 가볍게만 밀어주세요. 끝까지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이렇게 내려옵니다. 상관없어요. 꺾이는 각이 뭐 요렇게 해서 휙 꺾여서 이렇게 들어가든, 바운딩이 적게 여기 맞고 짧게 짧게 들어가서 들어가든 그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이 그거는 득점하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겨냥해놓고 조금 거리가 수구, 제1적구와 수구가 거리가 가까우면 조금 확률적으로는 조금 바운딩이 일어날 확률이 좀 낮아요. 그래서 조금 뒤로 이렇게 물러나서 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큐만 이렇게 밀어주세요. 이렇게 밀어주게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형태, 이 형태가 많이 나올 겁니다. 가까울 때 수구 적구 거리가 가까울 때는 밀다 보면 고코를 일으키면서 수구가 튀어나오겠죠? 나올 때 이 큐가 닿아요. 그래서 그런 점들을 좀 조심하시고요. 치시면 될 것 같아요. 절대 강하게 치려고 애쓰시면 안 돼요. 힘을 강하게 치더라도 속도가 빠르더라도 큐에 힘이 들어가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정지선을 주고 치는 거 좋아요. 이렇게 보고 약간 정지선을 주고 치는 거 좋은데 정지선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 힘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고꾸가 크게 일어나겠죠? 이런 식으로 크게 일어납니다. 크게 일어나서 이런 식으로 득점 될 수가 있습니다. 큐 무게만 가지고 처음에는 이렇게 낮게 잡아주시고 제2목적을 너무 이렇게 위에 올려놓으시면 힘들어가니까 너무 낮게, 너무 높게 이렇게 잡지 마시고요. 수구 중심 맞춰놓고 11시 해놓고 큐만 이렇게 끝까지 밀어준다 생각하고 한 요 정도로 낮게 들어가는 각으로 만들어 놓고 연습하시면 됩니다.